회피형만 만나본 제가 회피형만 만났던 건 아니고 안정형도 만났었던, 그렇기 때문에 더 구분을 할 수 있는 눈이 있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봐 이 영상을 남깁니다. 참고로 회피형 한 3번 이상, 데이트 했을 때 2번 정도, 나르시스트가 그 중에 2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심리학에 관심도 많아서 이런 이 사람들의 그 공통점이나 특징들을 굉장히 그때그때 되게 잘 간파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사람들하고 공유를 할 생각을 못했다가 이제 채널을 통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솔직히 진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요. 진짜 그들과 같이 지낼 때도 너무 힘들지만 헤어지고 나서도 힘들잖아요. 헤어지고 나서도 그때 내가 참았던 것들에 대한 분노와 화, 정말 별 시덥지 않은 걸로 인한 회피 이런 걸로 인해서 되게 화가 나잖아요. 근데 <laughs> 저도 최근에 회피형과 헤어졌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그 어떤 회피형 나르시스트보다도 초반에 진짜 이런 성격인지 알 수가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그 연기가 정말 연기력이 뛰어났던 사람이고 실제로 배우 준비를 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아무튼 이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래서 <laughs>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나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분노가 나고 화가 <laughs> 올라오는 김에 우리 같은 그 상황에 있었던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더 이상은 우리 그 많은 여성분들이 더 이상 고통받게 하고 싶지 않다. 내가 고통받았던 만큼 더 이상 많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그 욕구가 정말 절절하게 올라올 때, 이제 딱 이렇게 올라올 때 말을 해야겠죠? 첫 번째로 그들의 초반 특징, 우리 앞으로 만나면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 안정형 만나야죠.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절대로 우리가 그들한테 끌리면 안 됩니다. 이 끌린다라는 건 정말 허상이고, 내가 정말 지금 나를 희생하려고 하는 선택임을 명심하고 그들의 이러한 신호와 특징을 잘 기억해뒀다가 꼭 걸러내는 거에 성공하시고 단호하게 자르시고, 단호한 거는 아주 쉬워요. 단호하게 되고자 마음먹으면 아주 쉽다고요. 그렇게 단호하게 나를 지키고 내 신성한 나의 몸과 마음을 지키고 꼭 우리 정말 착하고 진정성 있는 남성들만이, 진정성 있는 사람들, 여기 남성분들도 아마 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진정성 있는 여성분들을 만나는 그러한 삶을 살자고요. 그들한테만이 사랑을 줄 때 진짜 우리가 사랑을 하는 것의 의미가 정말 있는 그런 사람들이 더 늘어날 거고, 더 이상 이렇게 망나니 같은 그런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받을 만한 사람이 받아야지, 그리고 받지 않아야 될 사람이 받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너무 화가 나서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마인드 컨트롤 되게 잘하는 편이라 생각했는데, 아직도 네, 그래요. 아무튼 그럴 때야 우리는 진정으로 정말 사랑을 위해서 노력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되고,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열심히 일할 때 돈이 나와야지 더 열심히 일을 하지. 열심히 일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돈이 들어가면 우리 누가 정직하게 일하면서 살고 싶겠어요? 일을 한다라는 게 만약에 사랑에 비유한다면? 아무튼 첫 번째 특징은 그들은 친절하긴 한데 마음의 온도가 따뜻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요건 오롯이 우리가 직감력으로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회피형을 만나는 사람들, 나르시스트를 만나는 사람들이 특징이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호의적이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불친절하거나 조금이라도 뭔가 쎄한 게 있어도 이해하고 공감하고 넘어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가장 이해를 하면 안 되고 가장 공감을 하면 안 되는 파트가 거긴데, 우리 에코이스트이죠. 그리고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 단계부터 이해를 하고 포용을 해요. 특히 여성분들이 평상시 친구들 만날 때도 이게 너무나 습관화가 돼 있다 보니까 초반에 데이트를 하고 초반에 남자들을 만날 때도 이런 내면적인 마인드가 돼 있단 말이지. 물론 겉으로는 좀 도도한 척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마음에서는 이미 친절해. 누굴 만나든. 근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 우리 참 인간이 참 그런 게 사람이 살아갈 때 내가 느끼는 것, 내 상태의 그 마음 상태의 온도, 내가 세상을 어떤 레이어로 바라볼 때 그걸 어떻게 바라보느냐로 그 외부 세상을 다 필터를 입혀서 바라보게 돼요. 근데 내 필터가 너무 따뜻하고 너무 설레고 너무 좋으면은 아무리 안 좋아 보이는 것도 좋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차가운 사람도 내 온도가 처음이라서 초반에 그 매력적인 외모라던가 어떤 부분 때문에 외부적으로 보이는 어떤 내가 호감이 꽂히는 어떤 스펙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취미생활이든 뭐든 그 사람이 연기를 통해서 친절하게 보이는 행동이라던가 그게 뭐든 간에 내가 거기에 대해서 뭔가 호감을 느끼면 그 사람의 본질적인 내면에 숨어있는 그 차가운 본성, 내면을 가득 채우는 그 차갑고 나쁜 본성이 안 느껴져요. 왜냐면 인간이란 본래 필터를 입혀서 세상을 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사우나를 끝내고 나와서 마시는 식혜, 차가운 식혜와 같이 그 온도차가 바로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사이는. 내가 마음이 따뜻할 땐 상대방도 따뜻하게 느껴질 때가 있고, 굉장히 우리 인간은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인식하기가 되게 쉬워요. 보이는 것들은 우리가 감각으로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 이 내면의 성격이라던가 내면의 본질적인 진심 같은 경우는 우리 내면을 기반으로 보기 때문에, 이건 무의식에 대한 어떤 의식에 대한 제가 공부를 굉장히 오래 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내면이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들은 외부 사람들도 그럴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 희생자들이, 피해자들이 보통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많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나도 친절하니까 저 사람도 진짜로 친절한 거겠지. 근데 이게 친구 사이면은, 모르는 사이면은, 직장 동료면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잠깐 볼 사이고, 회사에만 볼 사이고, 친구들은 그냥 나랑 몸을 섞을 사이도 아니고, 친구들은 나랑 결혼할 사이가 아니니까. 내가 언제든지 거리를 둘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는 다르잖아요. 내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은 내 방, 내가 매일매일 24시간 365일 살아가는 방에 설치하는 조명이나 조명보다도 더 가까운 영향을 미치는 거죠. 살아 숨쉬는 어떤 공기와도 같은 거예요. 그런 공기와도 같은 존재를 우리가 내 인생에 들이는 거거든요. 그냥 물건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생명체예요. 같이 평생 함께할, 같이 동거를 하거나 이런 거가 아니어도, 저는 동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연인이 되면은 굉장히 많은 그 무의식과 의식에 영향을 주는 거라는 걸 체감하게 되었어요. 내 연인이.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만큼은 초반에 데이트할 때 최소 사귈 거라는 내가 결정을 스스로 내리기 전까지는, 그게 5개월까지든 10개월이 되든 3개월이 되든 한 달이 되든 그 기간 동안은 내가 최대한 겉으로 매너 있게 굴되 오히려 내가 먼저 회피형처럼 차가운 사람이 돼야 돼요. 내가 아무리 에코이스트고 내가 아무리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어도 이젠 거꾸로 해야 됩니다. 거꾸로. 우리는 거꾸로 해야 돼요. 초반에 가장 냉정하고 도도한 사람으로 내 내면을, 내 온도를 유지해야지 진짜로 따뜻한 온도를 지닌 사람이 보여요. 우리가 만약에 고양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잠깐 고양이가 됐다고 생각해 볼게요. 고양이들이 되게 온도에 민감하거든요. 근데 이 고양이들은 따뜻한 겨울에 따뜻한 장소가 어딘지 굉장히 잘 캐치해요. 자기가 몸이 지금 따뜻한 걸 필요로 하고 추운 상태니까 그 따뜻한 게 정확히 어디인지 잘 감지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일단 따뜻하고 내가 있는 곳이 굉장히 안전하잖아? 그러면 우리는 따뜻한 곳을 찾는 것과 차가운 곳을 찾는 것에 굉장히 덜 노력하게 되고 어딜 가든 상관없다 생각해요, 무의식적으로. 우리 신체만 해도 그런데 신체는 그래도 감각이 있잖아요. 근데 마음은 우리 감각이 없습니다. 수치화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가 냉정하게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우리는 이 직감력을 굉장히 잘 활용해야 됩니다. 직감력. 이 우리 여성만이 혹은 남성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내면의 인간들만이 가진 본능적인 그런 직감은 정말 정말 우리가 팔과 다리처럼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는 영역입니다. 요거는 뇌과학적으로 실제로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죄송해요. 제 고양이가 사랑을 달라고 하네요. 아무튼 관심을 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직감력을 나중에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중에 연애하고 나서 이 사람이 지금 다른 사람에 연락하는 거 이때 쓰는 게 아니라 초반에 직감력을 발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외모적인 스펙적인 부분에 너무 몰입한다라는 거지. 또 그것만 본다라는 거지. 그리고 내 직감이 올라올 때는 아, 직감이 이게 뭐 그냥 내가 뭔가 걱정이 많아서겠지, 불안이 많아서겠지라고 또 합리화를 한단 말이지. 쓸데없이 공감 능력만 높여, 그 이해도만 높아가지고 지금 제 자신한테, 제 과거의 제 자신한테 하는 소리예요. <laughs> 그래서 근데 보면은 돌이켜보면 꼭 그 사람들 처음의 특징이 매너는 있지만 친절은 하지만 웃고는 있지만 그 내면의 심장에서부터 뭔가 따뜻함이 안 느껴진다란 말이지. 전 진짜로 그렇게 느꼈어요. 근데 안정형이었던 사람들을 지금 돌이켜보면은 분명히 그 당시에 처음 초반에서부터 그 사람이 따뜻한 사람이었다라는 걸 내 직감과 내 신체는 느꼈었다는 게 지금도 느껴져요. 지금도 그 안정형이었던 진짜 마음이 따뜻했던 사람은 초반부터 그게 있었다라는 거지. 근데 회피형 나르시스트들은 그게 어디서 오는 건지 겉에만 머문 그런 느낌이었어. 안에는 뭔가 그런 게 안 느껴졌어. 자, 이게 공통적인 특징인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아픔에 진정으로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를 여러분은 적극적으로 물어보시고 간접적으로 알아내셔야 됩니다. 근데 요즘은 하도 유튜브가 많아지고 그 사람들이 워낙 똑똑해지고 챗지피티나 AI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런 여성들을 속이지? 이런 것도 지들이 물어볼 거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연기를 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공감을 하는 척, 본인이 어떤 타인에 대한 연민이 있는 척 공감을 되게 잘 합니다. 실제로도 제가 만났던 그 나르시스트도 초반까지는 그렇게 연민이 있는 척, 누군가를 위로하는 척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가 되게 어떻게 보면 그들을 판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인데, 이들이 진짜로 어떤 사람을 연민을 하는지를 진짜로 누군가가 곤경에 처했을 때 진짜로 이 사람들 돕고 싶어 하는지를 파악하는 방법 중 하나는 참고로 제가 지금 얘기를 드리자면 그 중에 나르시스트 중에 비건을 동물을 위해서 한다라고 했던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짓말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런 말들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본인이 진짜 아무튼 그래서 이런 겉으로 하는 말들, 취미생활이라던가 나는 이러한 동물들을 불쌍하게 생각해. 절대 믿지 마세요. 나르시스트라서 더 그런 걸 잘 여자들을 낚기 위해서 더 잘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번에 키워드를 알 수 있는 것들, 비건, 명상, 나는 심리학에 관심이 많고, 타인을 돕는 봉사활동을 했었고, 이런 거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오히려 그들이 그걸 더 잘 활용을 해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그 최악의 나르시스트가 자기 프로필 사진을 그런 관련된 걸로 다 해놨었고, 이게 여자를 낚기 위한 것이라는 것도 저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두 번째를 간파할 수 있는 방법은 전 여자친구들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별로 안 궁금한 척 잘 물어보세요. 너무 궁금해하면 안 돼요. 정말 그냥 지나가듯이 말해야지 이들이 방어적인 태도나 연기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본인의 자연스러운 본능에서 나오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첫 단계에서 먼저 나르시스트가 돼야지, 나르시스트래. 그러니까 나르시스트만큼이나 우리가 상대를 잘 간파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나르시스트를 선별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연기를 초반에 잘 해야 돼요. 근데 두 번째 단계 이거를 잘 간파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사람이 정말 연민을 느끼는지를 물어볼 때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은근슬쩍 물어봅니다. 호기심이 없는 척. 근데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얘기를 하고, 너 전 여자친구는 어땠어? 근데 아, 그냥 되게 나를 되게 힘들게 했어. 보통 이런 사람들은 항상 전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해요. 그리고 절대로 자기가 잘못한 거 절대 얘기 안 합니다. 보통은 진짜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무리 상대방 때문에 헤어졌어도 아, 근데 좋았던 것도 있었지, 이렇게 좋았던 점을 얘기를 한다거나 혹은 반성하는 게 정말 진심으로 느껴져요. 근데 이들은 절대로 그들과의 좋았던 점을 별로 얘기하진 않고, 그리고 만약에 좋았던 점을 얘기한다. 근데 그런 경우는 100% 지금까지도 연결이 되고 있는 전 여자친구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약간 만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전 여자친구들에 대해서는 좋게 말합니다. 근데 완전히 끊겼거나 완전히 연락이 안 되는 두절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절대로 좋게 안 말해요.
왜냐면 본인들이 되게 이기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굳이 에너지를 본인 안에 존재하지 않는 공감 능력의 에너지를 굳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말 최근에 여자친구가 아니라 전전 여자친구 혹은 오래전의 여자친구를 물어보는 게 되게 효과적이에요. 그걸 물어봤을 때 나쁜 것만 얘기하면은 일단 red flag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근데 이것도 연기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민을 느끼는지를 볼 때에도 갑자기 어떤 상황이 벌어질 때를 잘 유심히 보시면 되세요. 뭐 예를 들면은 서빙을 하는 레스토랑 직원이 왔을 때에 대하는 태도라던가. 근데 이건 누구나 아는 거잖아. 근데 가장 좋은 거는 갑자기 뭐 누군가가 그 사람 앞에서 넘어졌는데 별로 도와줄 생각을 안 한다든지, 그리고 별로 그렇게 그 사람이 넘어진 거에 대해서 정말 아프겠다 이런 내색이 전혀 없는 그런 걸 봤다든지 하면은 그 사람은 나르시스트나 회피형일 사람이 은근 높습니다. 참고로 제가 나르시스트랑 회피형을 연결 짓고 싶진 않은데 사실은 나르시스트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 중에 회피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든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 모든 회피형이 나르시스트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영상은 회피형에다가 나르시스트적인 성향까지 있는 사람들을 피하기 위한 영상이에요. 근데 네, 회피형들 중에 많긴 해요, 나르시스트가. 이건 사실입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요런 그런 연민에 대한 진정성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탐정 같은 어떤 관점으로 데이트를 하실 수밖에 없다. 그들을 거르기 위해선 내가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세 번째. 갑자기 여러분들이 약속을 늦거나 약속을 하루 미루게 되거나 이거를 갑자기 한번 해보세요. 좀 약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만났었던 회피형이자 나르시스트였던 사람들이 공통점이 정말 똑같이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첫 데이트 때 뭔가를 챙겨가느라 한 20분 정도 늦었어요. 근데 그 늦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두 명 중에 한 명은 본인이 친절하지 않을 것 같아서 티가 낼까봐 조심하는 건지 그게 느껴졌어요. 조심하는데 일단은 기분이 나빠. 내가 늦어가지고. 그 기분 나쁜 게 느껴졌고요. <laughs> 그리고 물론 늦은 게 20분 늦은 게 기분 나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진짜 좋은 사람은 자기랑 하는 데이트 때문에 늦은 거면은, 데이트에 뭔가를 가져오기 위해서 늦은 거면은 조금 이해를 해요. 첫 데이트고 처음 만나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이해를 하고 그 첫 데이트를 망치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아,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죠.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 기분 나쁜 게 일단 느껴져요. 그리고 굉장히 자기를 만나러 오는데 늦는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느껴지고요. 다른 나르시스트는 이랬었어요. 제가 갑자기 그날 바쁜 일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 클라이언트 때문에 하루 그날 첫 데이트를 갑자기 미루게 되는 일이 생긴 거죠. 그걸 한 6시간 전에 말을 했는데 그래도 미리 말한 거죠. 근데 엄청 삐지고 엄청 화를 내는 거야. 근데 그때 저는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그냥 화를 그냥 삐진 게 아니었거든. 진짜 진짜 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막 이러면서 엄청 삐진 거예요. 근데 제가 또 그때는 바보같이 착해가지고 그걸 또 그랬어. 근데 나중에 이제 사귀고 나서 어떻게 사귀었는지 몰라. 사귀고 나서 환승했던 것 같아. 환승연애했고 내가 집 앞에 찾아가니까 막 소리 질렀던 것도 기억나고 아마 다른 여자가 있었던 거죠. <laughs> 네. 아무튼 생각도 하기 싫은 사람인데 지금은 다 이겼어요. 제가 치유를 해가지고. 이젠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그 사람이 나한테 잘 해준 것만 떠올리게끔 더 강렬하게 떠올리게끔 제가 스스로 치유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게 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헤어지고 나서도. 아무튼 그 공통점이 그들이 자기랑 하는 처음 뭔가 중요한 약속이라던가 자신이랑 하는 뭔가 처음 중요한 어떤 부분들을 내가 뭔가 미루거나 뭔가 소홀히 여기는 것 같은 걸 소홀히 여기는 걸로 보였을 때, 이렇게 말이 또 꼬이냐. 소홀히 여기는 것처럼 보일 때 그들의 반응을 꼭 보세요. 그들의 반응이 뭔가 애써 친절해 보인다라던가 굉장히 기분 나쁜 표현을 한다던가 이러면은 80%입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정말로 매너 있고 진짜로 사람 한 명 한 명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갑자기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미뤄야 하는 약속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냉정하게 굴지를 않아요. 여러분들도 어쩔 수 없이 그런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늦은 거고 어쩔 수 없이 그런 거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늦는 거에 대해서 합리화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테스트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는 또 연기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또. 아무튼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영상이 너무 이제 20분이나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가장 그들의 특징은 그들은 자신들이 잘생겼다거나 능력이 있다거나를 되게 잘 알고 있어서 그거를 굉장히 활용하려고 해요. 그걸 활용해서 어떻게든 자기가 필요한 것만 빼먹으려고 해요. 사람들로부터, 여성들로부터. 그러니까 그들은 매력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꼭 인지하시고, 매력적인 사람을 봤다? 매력적인 사람과 데이트를 할 거다? 매력적인 사람과 내가 연결이 되었다면은 꼭 최소 1, 2개월, 최소예요. 가장 좋은 건 3개월입니다. 3개월 이상까지 저는 최대한 매력적인 사람일수록 잡으려고 하거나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더 지켜보셔야 돼요. 더 연애를 빨리 하지 말고 더 연애를 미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외모적인 어떤 스펙이 잘 돼 있는 사람들일수록 분명 그들 주변엔 과거에는 이 사람들과 어떻게든 빨리 만나고 사귀고 싶어하는 여자들만 있었을 거고, 그래서 지금 근데 그런 여성이나 남성들과 헤어지고 지금 싱글이 됐다는 뜻은, 그렇게 매력적임에도 싱글이 됐다는 뜻은 그들이 피해자이거나 그들이 어떤 나르시스트로부터 피해를 당한 입장이거나 아니면은 굉장한 나르시스트나 회피형일 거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까지 살아본 바 솔직히 제가 남녀 평등주의입니다. 근데 여성분들이 확실히 피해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피해자라는 어떤 프레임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떡해요, 피해자인 거를. 나르시스트가 존재하는 이상, 그리고 사실 저는 나르시스트는 누구나 될 수 있다 생각해요. 근데 나르시스트가 나이가 들어서도 나르시스트다? 이건 문제가 있다 생각해요. 20대, 30대가 되어서도 나르시스트다? 이건 본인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된 거고, 안 되는 사람인 거고, 나이가 더 들어서도 그럴 사람이라는 확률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성찰력이 이미 이제 뇌가 충분히 발달할 만큼 발달이 되었을 때도 자기 성찰력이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사실. 그 나이가 먹도록. 그래서 그런 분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안 변할 사람들이니까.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들을 더 힘들게 하면 힘들게 했지, 초반에만 잘해주지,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과 익숙해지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을 버리고 자기가 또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떠나갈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 내용이 저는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내용이라 생각해요. 오늘은 여기까지.